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띠별 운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원숭이띠 운세를 알아보겠는데, 자, 원숭이띠가 토끼를 만났죠. 자, 원숭이가 토끼를 만나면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께서 저에게 해 주실 게 있는데요. 음, 좋아요하고 구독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아, 신년 운세는 복채가 있기 때문에 복채는 좋아요, 구독으로 받겠습니다. 자, 원숭이띠가 토끼해를 만났죠. 자, 그러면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생기는데, 자, 모두 가리지 않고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삼 년 원숭이띠 총 운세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먼저 이렇게 총 운세 이렇게 돼 있죠. 자, 올해 벌어지는 일 몇 가지 특징 얘기를 좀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직장인을 보면요. 직장인은 올해 생각지 않았던 승진을 하는 운이라고 봅니다. 아, 중책이나 중요한 일을 맡았는데, 근데 그 일이 만만치 않은 거죠. 남 보기에는 좋아 보이고 명예가 상승했다고 보는데 정작 자신은 힘들다 이렇게 봅니다. 자, 업무적으로는 윗사람이나 상급 업체를 상대해서 성과를 내는 일, 그리고 관을 상대로 인허가라든지 수주 입찰, 이런 형태의 일에서 성과를 내야 하는 거니까 쉽지 않죠. 이런 일의 특성이 뭐냐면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시간에 성과를 내기 어렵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중책을 맡았는데 까다로운 일이라서 심리적으로 갈등이 많은 해다 이렇게 보죠. 자, 그리고 사업자 같은 경우는 올해 새로운 투자나 확장 이전 이런 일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자마자 이월에 잠깐 어려움이 좀 있고요. 또 삼월부터 운세가 좋아지긴 하는데 여름 팔월에 고비가 한번 오고요. 또 십이월에 고비가 한 번 더 있으니까 불안하죠. 자, 이럴 때마다 느끼는 게 어떤 거냐면 지뢰밭을 건너는 느낌이다. 그래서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자, 원숭이띠, 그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요. 자, 올해 재물운 참 특이한 부분을 드러내는데, 자, 올해 재물운은 행운이나 요행이 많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제목으로 조상신이라는 얘기를 좀 해놨는데, 자, 행운이나 용은 조상신에 가져오는 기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일에서 실속이 좀 약해서 어려운데 상대적으로 부가수익이라고 그러죠.
부가 수익 때문에 좋은 일이 있다. 자, 그게 바로 보상금이라든지 뭐 하사금, 후원금 이런 거죠. 그러면 유산이라든지 상속 이런 것도 들어오는 해입니다. 아, 올해는 좀 씀씀이가 좀 큰 해예요. 근데 이런 돈 때문에 그래도 한숨 돌리는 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애정운을 보면, 자, 남녀 모두 좋은 운이 아닙니다. 올해는 음, 연인과 이별하는 운이고요. 부부는 별거나 이혼이 있는데 특히 여성이 올해 애정에 좀 냉정해지는 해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가 이제, 자, 원숭이띠. 자, 원숭이띠가 이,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음, 상승시기, 하락승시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토끼해를 만나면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가 있고 이렇게 하락하는 시기가 있죠. 자, 먼저 운이 상승하는 시기를 보면 운이 언제냐면 양력, 양력이에요. 유월하고 칠월입니다. 유월, 칠월. 이때 하던 일이 급성장하죠. 많은 일들이 한꺼번에 좀 이루어지는 그런 운이라고 보고요. 다음에 반대로 운이 하락하는 시기가 있죠. 하락하는 시기를 보면 양력 이월하고요. 양력 이월하고 그 다음에 양력 십이월이죠. 좀 떨어져 있죠. 양력 십이월. 이 시기에는 자, 이전에 좋았다가 급락하는 시기라고 봅니다. 특히 십이월이죠. 실체보다, 그러면 실제 좀 약 안 좋은 것보다 더 크게 체감하는 거죠. 안 좋게 체감한다라는 거죠. 자, 이때 십이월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다음은 음, 저기 있죠. 나이별. 나이별. 나이별 원숭이 띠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나이별 원숭이 띠도 다섯 개가 있죠. 이렇게 다섯 개, 저, 음, 다섯 개가 있는데, 음, 같은 원숭이 띠더라도 운세가 조금씩 다르죠. 음, 그래서 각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스무 살 공사 년 갑신생. 음, 자, 스무 살이니까 대부분 학생이죠. 학생. 이십이 년에 수능을 치른 사람도 있고 또 이십삼 년에도 또 수능을 치르는 사람도 있겠죠. 주로 공부나 진로 문제가 될 텐데, 자, 이십삼 년 운은 어떤 거냐면, 자, 꿈은 높고 현실은 마음에 안 드는 해가 됩니다. 지, 대학 진학을 한 사람도 올해는 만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공부하는 것도 쉽지 않고 해서 심리적 갈등이 굉장히 큰 해다, 이렇게 봅니다. 양력 사월과 그 다음에 오월, 유월, 요때 양력 사, 오, 유월 이때 고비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바로 삼십이 세 구십이 년, 구십이 년생 들어가면, 자, 직장인은 올해 승진운입니다. 근데 원래 시기보다 빠른 승진이 되는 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승진해서 좋긴 좋은데 연봉 상승은 좀 약하고 성과 내기는 어려워서 마음고생이 있는 해, 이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음, 구직자는 올해 취업은 하는데 하는 업무, 업무 때문에 좀 마음에 안 드는 업무죠. 업무 때문에 힘들 수 있고요. 갈등이 많이 하고요. 자, 금전운도 보면 지출할 곳은 많은데 수입이 불규칙해서 마음이 좀 불안하죠. 올해 운세가 하락하는 달이 이월하고 삼월, 이월, 삼월, 또 시월하고요. 시월, 십일월 이때 관재구설 주의하시고, 재물운도 이때 안 좋은 시기니까 돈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사 세 팔십 년생, 사십사 세 팔십 년 경신생이죠. 자, 보면, 음, 팔십 년생 원숭이띠 운세는, 음, 원숭이띠 전체 운세 내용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고요. 음, 특히 이제 승진운이나 재물운은 자신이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고 행운이 와서 얻은 거니까 자만하지 말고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자, 월운세를 보면, 자, 사월, 오월, 양력 사월하고 오월 구설수 때문에 어려운 시기라고 보고요. 이때 지나면 좋아집니다. 그리고 양력 십이월은, 양력 십이월은 부주의로 인한 사고, 손발 다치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부나 뭐 이성 문제, 예, 부부 이성 문제 좀 어려움을 합니다. 어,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오십육 세 육십팔 년생 무신생인데요. 자, 자, 무신생도 올해는 좋은 시기 안 좋은 시기가 크게 엇갈리는 해죠. 그래서 잘 나갈 때 조심하는 게 좋고요. 힘들더라도 그렇게 뭐 상심할 필요도 없다, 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특히, 음, 투자에 따른 재물운 변화도 크죠. 어, 재물. 그래서 실리, 막연하게 기다리지 말고 수익이 날 때 걷어들이라 말씀을 쭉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직장인은 올해 관재구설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양력 이월, 삼월, 이월하고 삼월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거죠. 이십삼 년이. 자, 그 다음에 팔월하고 구월, 이 팔월하고 구월입니다. 이 시기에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업자 중에는 또 인허가 관련이나 용역이나 하청, 아니면 업무 대행 있죠. 이런 사업자는 올해 매출이 많이 상승하는 운입니다. 잘 나갈 때 겸손하시고 돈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육십팔 세, 육십팔 세 병신생, 오십육 년생이죠. 자, 보면 오십육 년 병신생도 올해는 좋은 달과 안 좋은 달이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해인데, 자, 원숭이띠 전체가 안 좋은 시기에는 특별히 더 조심할 필요가 있죠. 어, 그게 이제 뭐냐면 양력 이월하고 삼월인데, 이월이, 이월이 안 좋은 기운이 전체 운세하고 겹치는 시기입니다. 병신생이 안 좋은 기운하고, 병신생은 이월, 삼월이 안 좋은데 겹치는 시기니까 이때 더욱 신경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양력 시월하고 십일월 재물 손실 운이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상승하는 달은, 상승하는 달은 원숭이띠 전체가 좋은 달이 유월, 칠월, 유월, 칠월이죠. 이때하고 또 팔월, 구월도 이어서 괜찮은 달이니까 중요한 일은 이 시기에 맞춰서 마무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병신생 운세를 말씀드렸고요. 자, 지금까지 원숭이띠 이천이십삼 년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아, 참고하시고 좋은 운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